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지당하고 지당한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근데 여러분과 오늘 저는요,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이 말씀이 지당한 것 같은데, 이 말씀이 지당하게 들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시대가 있었더랬습니다. 구약적인 전통을 보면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살아있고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온전히 돌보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온 게 구약의 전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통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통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온전히 지켜주신다는 이런 꿈을 꾸고 살아가는 게 25년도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고백 또는 확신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면서요, 이러한 확신들이 흔들리는 때가 있습니다. 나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펼쳐가기로 꿈꾸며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피치 못할 또는 감당하지 못할 또는 이런 용어를 씁시다. 택도 없는 이런 일이 나에게 생깁니까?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살아계시긴 한 겁니까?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나에게 있기는 한 겁니까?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 1장 1절 이게 씌워지던 때가 아니라 이 모세오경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세오경이 독하게 시험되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BC 한 7세기 초반에서 중반 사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 바벨론의 침공을 세 번씩 받아가지고 성곽이 허물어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그냥 초토화가 되고, 그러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남유대라는 나라가 막 증발하면서 포로로 끌려갔을 그때의 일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질문을 했더랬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요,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아왔냐면은 두 가지 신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다윗의 후손, 다윗의 정통을 이어받은 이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돌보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멸망하지 않는다 하는 이런 확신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임재하신다. 그 성전에서 임재하시는 그분이 그리고 저 성전이 버티고 있는 한은 우리는 결단코 멸망하지 아니한다는 이런 두 가지 신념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이 두 가지의 확신이 다 깨어지는 현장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도한 거예요. 유다 다윗의 왕조가 멸망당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뿐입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고 믿었고, 그리고 저 성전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한은 우리는 결단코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믿었던 그 성전이 파괴되어서 초토화되는 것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두 눈으로 봤던 거예요. 그러면서 독한 의심에 사로잡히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살아계신 겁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정통 법통이었던 다윗 왕가가 사라져버린 이 마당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버린 이 마당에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십니까? 심지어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상징이었던 성전이 솔로몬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다 초토화되어 버리고 끝장나버린 이 마당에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그리고 이 당시에는 고대 근동에는요, 각 도시나 각 나라들마다 지키는 신이 있었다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그 신, 인간의 전쟁이 아니라 신들끼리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객관적인 사실은 하나님 신이 다른 신과 싸워가지고 졌고, 그래서 우리는 포로로 끌려왔다고 생각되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절망이었죠. 절망이었죠. 그런 형편 속에서 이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여러분들 이로부터 한 바벨론이 남유다가 멸망되기 한 150년, 200년쯤 전에는 북이스라엘이 멸망됐더랬어요. 앗수르에게. 근데 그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나서는 자기 나라로 포로로 끌고 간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을, 북이스라엘 지역을 그 통원 정책을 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을 다른 곳으로 보내고 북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그 지역에 다른 민족들을 끌어들이고 그래서 통원 정책을 펴고 그 민족의 정체성을 희석시키고 없애려고 그랬더랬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할 때는요. 그리고 그 정책이 많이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는요, 남은 사람들이 남유다로 오기로 했지만은 자기네의 정체성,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부터 한 200년쯤 후에 또는 150년쯤 후에 남유다가 멸망되면서 그 바벨론은요, 통원 정책을 펼친 것이 아니라 포로로 끌어갈 때 남유다의 엘리트들을 한 5%가 한 엘리트고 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인데 그들을 끌고 갔더랬습니다. 여러분 잘 알잖아요. 다니엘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 그 시대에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포로로 끌려가서 이 사람들은 독하게 의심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질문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서 다시 모세 오경으로 돌아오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 맞아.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왔던 것은 가만 곰곰 생각하고 돌이켜보니까 엄청나게 절망도 했죠. 예레미야서나 예레미야 애가서를 보면요, 절망의 노래입니다. 사실 지금 창세기 1장 1절을 설교로 나누는 이유는 지난주 수요일 날 말라기서를 하고 그리고 말씀의 은혜를 뭘로 나눌까 하다가 창세기 1장으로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 1장 1장으로 다시 시작하면서 창세기 1장에 대해서 또는 모세 오경에 대해서 재조명하려고 저도 꿈꾸면서 도대체 창세기의 의미가 뭔가라는 질문을 하다가 이 창세기 때문에 고민했던 많은 역사들을 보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모세 오경 속에서 새 힘을 얻고 다시 불사조처럼 살아나가는 바벨론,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고 고국으로 돌아와도 어렵고 힘들긴 했지만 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쭉 역사를 살아갔던 것이 이 구약에 쭉 실려 있단 말입니다. 근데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아, 우리가 포로로 끌려갔던 건 여호와 하나님 신이 다른 잡신들과 싸워서 졌어도 아니고 우리가 죄악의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구나 하는 이런 깨달음을 얻기 시작한 거예요. 심지어는 앗수르나 바벨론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이 특히 창세기가 재조명되기 시작한 거예요. 바벨론이나 앗수르 또는 바벨론 같으면은요, 그 시대가 그 시대의 최고의 문화와 최고의 경제력과 최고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제국들 아닙니까? 제국의 의미가 뭡니까? 다른 모든 민족을 침공해서 식민지 만들고 그 제국의 부강함을 살려주기 위해서 쓰이는 존재가 다른 식민지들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존재가 이스라엘이었는데 그 조그만 동방의 조그만 나라 이스라엘이 또는 남유다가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었는가를 재해석해내는 것이 창세기였단 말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부강하고 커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은 엄청났죠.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신, 바알신 또는 태양신 이런 것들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죠. 또 그들이 섬기는 해나 별이나 달, 거기에 있다고 믿어지는 신들이 엄청난 존재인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그런 것 앞에서 지금 믿음으로 다시 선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선언이 뭡니까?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어본 이 창세기 말씀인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했다고 할 때는요, 너희들이 엄청나게 섬기고 있는 태양신도 바알신도 모든 신들도 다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고백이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또 너희들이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다른 나라들을 침공하고 너희들의 배만 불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 모든 군사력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도 인간의 역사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창조 아래에 있다는 고백이 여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살아보니까 뭐가 제일 크고 힘든 것 같던가요? 오늘날에는 돈이 제일 크고 힘든 문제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또한 그 돈이 제일 큰 문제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 돈이 정의감을 가지고 올바르게 돌아가게 해야 된다는 이것들이 오늘날의 어떤 사회나 구조를 보는 눈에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재해석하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할 때는 돈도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 그 돈에 흐르게 하는 그 사회 시스템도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창조하심을 믿고 그분의 섭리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는구나 하고 다시 여러분과 저는 21세기를 살아가면서 재해석하는 거예요. 참. 그리고 이렇게 재해석할 때까지 그 과정에 있어서는요, 엄청난 고통과 절망, 애도, 슬픔 이런 것들이 그 중간 과정에 존재했습니다. 예를 든다면요, 성경에서 가장 슬프고 소망이 없는 노래라고 한다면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사실 구약을 쭉 읽어오다가 다시 창세기로 돌아갔지만 말라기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 도달하기까지요. 저는 예레미야 애가를 그게 너무나 절망적이고 너무나 슬프고 미래의 소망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힘들어가지고 건너뛰었더랬어요. 미래가 너무 없어 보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요, 예레미야 애가가 들어가 있고, 그 애가 슬픈 노래라는 거 아닙니까? 예레미야서가 있고 예레미야 애가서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그런 말씀이고, 애가는 그렇게 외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결국 그 죄악 때문에 패망당한 이후에 미래에 소망이 없던 슬픔의 노래가 애가입니다. 근데 성경에 이 예레미야 애가가 들어가 있어요. 왜 들어가 있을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애가가 들어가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는 절망과 부딪힐 때도 있을 것이다. 고단함과 부딪힐 때도 있을 것이다. 그때 슬퍼해라. 슬픈데 어떡합니까? 좌절해라. 여러분들 좌절 겪어봤잖아요. 그 성급하게 소망의 노래 부르려고 하지 말고 네 앞에 주어지는 현실이 뭔지 두 눈으로 딱 목도하고, 오늘날의 말로 바꾸면 현타라고 합니까? 현실을 알고 나서 오는 타격. 현타를 겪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절망과 좌절, 성급하게 할렐루야 아멘 부르지 말고 그런 좌절과 모든 아픔을 겪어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그 소망을 한번 가져보라는 거예요. 성경에 그런 깊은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그랬잖아요. 당신의 깊은 절망, 깊은 슬픔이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십자가 위에서 나타나요. 그리고 깊은 슬픔과 깊은 절망이라 했지만 사실 그 슬픔과 절망은 그 속에 뭘 배태하고 있는 겁니까? 소망, 부활, 새로운 삶의 기쁨, 감사, 찬양, 이런 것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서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잖아요. 절대 절망이고 절대 죽음이고 절대 빛이 없는 그런 자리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아니요, 구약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과 기쁨과 행복, 그리고 그 이후에 그보다 더 깊은 절망, 아픔, 그리고 나서 그 모든 기쁨, 절망과 아픔 속에서 자기 성찰, 회개한 이후에 다시 주어질 기쁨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구약을 쭉 썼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것뿐입니까? 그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몸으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주님도 섣불리 소망을, 희망을 노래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아픔과 좌절 끝에, 그리고 죽음 끝에 부활의 노래를 부르거든요. 이 죽음 끝에라는 뜻은 뭐냐면은요, 자기 성찰과 회개입니다. 자기 삶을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쩌면 맘몬신 때문에 거기에 포로가 되어가지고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삶이 어떤 것인지 흐릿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한 곳 속에서 나를 다시 한번 바라보라는 거예요. 현실은 어떻습니까? 바벨론 포로기에 끌려갔던 현실, 앞길이 하나도 안 보였거든요. 앞길이 하나도 안 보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소선지서를 또 대선지서를 이렇게 쭉 읽어오다가 하나 깨달은 사실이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언제 한번 얼핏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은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기간이 50년 입디다. 근데 성경에서는 보면 너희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지 70년 만에 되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 팩트는, 역사는 50년을 말하는데 왜 성경은 70년을 말할까? 그러다가 마침내 답을 알았습니다. 그게 알고 봤더니요, 저도 쭉 길게 큰 호흡으로 역사서를 읽어 나가다 보니까 깨닫게 된 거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그리고 바빌론으로 끌려갔다가 50년 만에 돌아왔다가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삶을 재건하거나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올리려고 할 때 하루아침에 짠 하고 되던가요?
엄청난 시행착오도 겪고 절망도 겪고 그 실패도 하고 그러다가 2보 후퇴했다가 1보 전진하고 하는 그런 시행착오를 겪다가 삶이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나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돌아와 가지고 성전을 건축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았어요. 먹고 사는 문제도 많았고 또 대적들이 방해하는 문제도 많았고 그러다가 70년에 이런 엄청난 투쟁하고 힘들어한 끝에 20년이 지나고 나서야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 제2차 성전이라고 하죠. 그래 그 2차 성전이 완공된 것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돌아와서 20년 합해서 70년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 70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내 몸만이 아니라 믿음이 회복되는 기간으로 봤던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70년이 필요해질지도 모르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주님의 복음이 살아계신다는 그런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창세기 1장 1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태초! 역사 이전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은요, 인간의 그 영원전의 일은 우리 몰라요. 하나님 어떻게 계신지 우리는 모릅니다. 알 바 없어요. 그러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흥망성쇠와 희노애락과 인간의 모든 사고와 좌절과 절망과 소망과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뜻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역사를 재해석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 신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런 앗수르와 바빌론과 좀 지나면은 바빌론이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페르시아와 그 페르시아가 그리스에게 멸망당하고 그 그리스와 그 그리스가 로마에게 멸망당하고 그 그리스까지도 로마까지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구나 하는 이런 세계사적인 깨달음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마침내 눈을 비비면서 울면서 새로 써내려가는 재구성한 것이 창세기 1장 1절인 거예요. 오늘날에도 여러분과 제가 창세기 1장 1절을 재구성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통스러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나의 절망 속에서도 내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고 다시 우리의 삶을 재성찰하는, 그걸 두고 우리는 회개라고 합니다. 내 삶의 틀이, 내 삶의 패러다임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돌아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그래서 마침내 소망을 회복하고 기쁨을 회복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하고 기뻐하는, 예배하는, 그 세상을 새롭게 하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세상을 이롭게 하고 새롭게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